뭐 예를 들자면 어 새벽 두 시, 세 시에 단란주점, 룸사롱 가가지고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씩 긁었다. 근데 그런 게 꾸준하게 누적되어 있어갖고 비용 처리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라고 하면은 적법한 복리후생비가 아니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돼지고기 세 번 먹어서 오십만 원 나올 거 그냥 소고기 한 번 먹어 삼십, 삼십만 원 먹는 게 더 낫다라는 거죠.
음. 네. 그렇죠.
네.
사업자 입장에서 당연히 그게 낫죠.
그러면 다음 장면 보시죠.
내가 아무리 가게를 싸게 내놨다고 그래도 싹 다 백수들 아니요.
아, 백수라뇨. 저희 백수 아닙니다. 저희 엄연한 형... 아.
형제예요.
이 둘이 형제고 이 둘이 부부, 부부입니다.
아, 이렇게?
예. 아, 온 가족이 다 마음 잡고 장사 한번 해보겠다는 장.
이동이는 건 뭐지?
아니 그러면은 뭐 계약금이라도 들고 와서 이렇게 뭐 말을 이렇게 하든가 해야지. 아유, 가족들끼리 마음 맞춰서 하면은 손발도 잘 맞고 좋지.
제가 이 사람 남편입니다.
응? 뭐요? 저 짝이 남편이라더만.
전 남편.
오, 씨. 아메리칸 스타일.
음.
미국 영화에서 보던 거. Yes.
이 장면에서 제가 찾은 내용은 재밌게 넘어가려고 경찰들이 약간 에피소드를 만들었는데, 이혼한 부부가 함께 사업을 합니다.
음.
그럼 남으로 인정되는지, 야, 이 수입에서 이거 네가 더 가져가고 이건 양육비로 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 네. 음, 그, 그렇죠.
예를 들자면. 그래서 세금에 대한 부분들 어떻게 달라지는 건지.
사업적으로만 놓고 보면은 제가 봤었을 때는 좀 달라질 수 있는 게 크게 없을 것 같긴 한데, 굳이 꼽자면 한 명이 벌면 소득세는 누진세 구조잖아요. 근데 한 명이 벌면은 돈을 많이 벌게 되면은 최고세율 구간에 다다라요. 근데 그거를 쪼개가지고 나눠서 소득을 각자가 별도로 인식을 하게 되면은 누진세율 구간은 조금 회피할 수 있는 게 아마 첫 번째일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그 이혼한 사람을 같이 사업하거나 고용했을 때 뭐 혜택이 있냐 그러면은 그 세액공제 우리 사업자들이 가장 크게 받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로 통합고용 세액공제라는 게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은 정규직들을 많이 뽑아서 고용을 좀 활성화 좀 해줬으면은 세액공제 많이 좀 해주겠다라는 취지인데, 배우자나 직계존비속 이런 특수관계는 안 해주거든요. 근데 이혼해서 만약에 남이다 그러면은 그런 세액공제는 받을 수 있겠죠. 그거 하나 뭐 하자고 이혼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별로 큰 실익이 없을 것 같고, 조금 더 얘기하면 양도소득세나 그런 데서는 이슈가 있어요. 지금 여기랑 다르게 어 만약에 사실혼 관계로서 실제 이혼한 게 아니라 같이 살고 있으면 동일 세대로 봐가지고 세금 계산 다시 하게 되는 그런 이슈가 좀 있습니다.
사업할 때 이혼한 부부로서 메리트 같은 건 전혀 없다.
조금 일부 수 있겠지만 뭐 굳이.
그리고 음, 하지만 주택 관련된 것들, 그거의 세금에 대해서는 분명히 장점이 있기 때문에 가짜 이혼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많아요. 이혼을 만약 해가지고 별도 세대로 봐주면은 세금 차이가 몇 억씩 나요. 그냥 주택비과세 같은 거는 받을 때 세금이 영 원이거나 아니면 세금이 육억 원, 칠억 원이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오셔갖고 이혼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나한테 물어본 사람도 있어요.
이혼한 사람들이 세무사를 찾아온다는 게 그런 것들도 있었나요?
이혼하면 Tax 신. 농담이고 국세청에서 조사관님들이 다 알고 있으니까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실질적으로 주소지가 어딘지, 주소지는 따로 해놓더라도 만약에 사실혼 관계로서 같이 살고 있으면 카드 쓴 내역, 자동차 블랙박스 내역이라던가 생활 기반으로 사용하는 것들이 다 그 근처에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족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조사관이 직접 나가서 보기도 합니다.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어쭈, 밥 안 먹었어?
그렇지. 뭐야 이거?
당신만 없다며.
이렇게 비싼 거 뭐지?
일 잘한다고 보너스 받은 거야. 뭘 그렇게 놀래.
잠깐만 기다려. 빨리 씻을게.
여보, 그게 무슨 말이야? 식단이 왜?
이 장면의 질문 사항은 와이프한테 주는 명품 제한이 없는지,
제한이 있죠. 일정 수준에서. 요것도 사회 통념의 범위긴 한데, 예전에 한번 제가 뭐 생활비 관련돼 가지고 얘기를 한번 했었을 거예요. 지금 뭐 이 영상에서 보니까 뭐 구찌 백이랑 현금을 좀 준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수준은 예, 충분히 예, 우리 사랑하는 배우자를 위해서 줄 수 있다. 하지만 명품으로 하나에 뭐, 뭐 십억, 이십억, 우리 현찰로 무슨 그 비타보에 박스에 담아갖고 뭐 한 백 개씩 이렇게 준비해서 준다. 그런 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배우자한테 줄 수 있는 최대 금액과 그게 기간이 얼마나 되죠?
아, 증여재산 공제로 놓고 보면 십 년에 한 번씩 육억까지는 세금이 없이 그냥 줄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 생활비를 떠나갖고 그냥 현찰로 바로 줘도 괜찮아요.
저희가 이 영상을 살짝 다시 봤잖아요. 느린 장면으로. 생각보다 현금이
없어. 왜냐면 이거 극장에 처음 봤을 때는 그 구찌백하고 팍 하는 이거에 되게 임팩트가 있어서 현금 막 했었는데, 저도 지금 막상 다시 보면서 이게 보니까 이거 세봐 오십만 원도 안 돼요.
오십.
이제 보니까 한 오, 육십 정도 되려나? 그리고 구찌 이거 미디엄 토트백이라고 하나요? 요거 제가 알기로 한 이백? 삼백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럼 해봤자 지금 한 이삼백 준 거예요. 현금까지 포함해가지고. 이 정도는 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어, 세무사님 말고 변호사님 모시고 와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하고 싶었었는데 돈을 줬는데 씻으러 갔습니다. 성매매인가요?
갑자기? 저의 영역이 정말 아니어가지고 모르겠는데, 대가성 여부의 입증에 따라 달라질 것 같기는 한데, 첫 번째로는 부부간에는 사실 그런 부부관계를 맺는다는 게 정말 자연스러운 행위이기 때문에 아마 이게 자연스러운 거로 넘어갈 걸 확률이 높고, 그리고 두 번째로 대가성 입증 여부라고 보여지는데 그 대가성 여부가 실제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 민, 민법이나 변호사님들 생각으로. 대가성 여부를 봤어도 보셨잖아요. 씻으러 간다니 하면서 바로 자크 딱 올리잖아요. 나는 그 대가를 지불하고 다른 걸 기대한 게 아니야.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뭐, 예, 전혀.
새로 시작하자. 난 당신 믿어. 뭐든 하면 잘해낼 거야.
아, 이 장면이 저는 너무 웃겨요.
뻔한 월급에 뭐 따로 모아놓은 돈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한테는 당신 퇴직금이 있잖아. 나는 어디든 괜찮아. 치킨집만 빼고. 왜 그런 거 가지고 울어? 아, 울지 마. 울지 말라잖아. 괜찮다고. 왜 그런 걸로 울어 남자가. 괜찮아. 괜찮아. 또. 아니야.
괜찮아. 다시 시작하자.
자, 이 장면에 대한 이제 세무적인 이제 부분으로 다가온 거는 퇴직금.
아, 어, 그래서 울죠 지금.
미리 땡겨 쓴 거잖아요. 네. 네.
퇴직금 다 나갔으니까.
퇴직금에는 세금이 있나요?
당연히 있죠. 퇴직금에 대해서는 세금이 당연히 있고, 그 말이 있잖아요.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 퇴직금이라는 건 보통 급여 소득자분들이 많이 받아요. 그래서 그거를 회사 쪽에서 원천징수를 하고 나서 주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퇴직금 신고를 뭔가 한다던가 소득세 신고를 한다던가 이런 일이 적어서 없는 걸로 알고 계신데, 퇴직금도 당연히 있고, 크게 소득세 구조는 종합소득세하고 양도소득세, 퇴직소득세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종합소득세는 이자소득, 배당소득, 뭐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이렇게 여러 개로 합쳐져 가지고 요 소득을 일 년치를 싹 합산을 해가지고 세금을 매겨요. 양도소득세하고 퇴직소득세는 같이 합산을 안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분류과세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 양도소득세는 사실 자주 있는 것도 아니고 단가가 커요 일단. 그리고 퇴직소득세도 마찬가지로 뭐 매년 있는 세금도 아니고 어쩌다 한번 나오는 거고 굉장히 금액대가 크기 때문에 합산을 하게 되면은 좀 세금 부담이 크기 때문에 따로 떨어뜨려서 세금 부담을 한다.
그리고 그 다음 먼저 땡겼었잖아요. 그만큼에 대한 것들도 세금으로 먼저 다 내는 건가요?
어, 그렇죠. 네. 퇴직금을 사실 먼저 이렇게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목돈이 필요한 경우. 대표적인 예가 뭐 가족 중에 누가 좀 몸이 아프셔가지고 급하게 병원비를 써야 된다거나 아니면 그런 목돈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사람 살다 보면. 퇴직금 중간 정산을 미리 받기도 합니다.
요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여쭤보는데, 결론적으로 사업장들 퇴직금을 준비해줘야 되잖아요. 올바른 퇴직금 준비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디비형, 디씨형 이렇게 나눠갖고 적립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요건 얘기하면 조금 길어지기 때문에 다음에 한번 따로 시간을 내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건 오히려 큰 주제로 하나 잡고,
네네네.
저희가 극한직업 영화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누면서 처음으로 리뷰를 했는데 택스신의 영화 리뷰 한 줄?
음. 각 잡고 우리가 지금 리뷰를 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제목이 또 극한 직업이죠. 사실 되게 유쾌하고 좋은 아유, 영화였다고 기억을 하는데, 아, 제목이 극한 직업이잖아요. 사실 근데 요새 또 경기가 많이 어려워서 실제로 폐업도 되게 많거든요. 대다수의 국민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회사원들 마찬가지로 다들 모두 극한 직업을 지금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극 중에서는 치킨집을 해서도 대박이 한번 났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앞으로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도 다 대박이 나가지고 극한 직업에서 우리한테 줬던 웃음을 모두 시청자분들도 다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좀 멋진데요.
괜찮았군요. <laughs>
앞으로도 영화 리뷰 계속 꾸준히 하실 생각
저는 사실 너무 좋아요. 저는 <laughs> 지금 오늘 촬영하고도 너무 재밌었고
그 안에서 잡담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것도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 분명히 세무적인 부분들을 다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다음번에도 요런, 요런 분위기에서 영화 리뷰하실 건가요?
좋지 않나요? 집중도가 확 좋은데.
자, 오늘 영화 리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